모범이고요. 자, 그럼 바로 6월 13일 오늘의 급등 코인 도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보시면요. 자, 캡처본 아닙니다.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도지코인 저도 미리 이렇게 매수를 한 종목이고, 자, 그 외에도 뭐 다양한 코인들 좀 단기적으로 이제 수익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도지코인도 앞으로의 정확한 대응법이나 뭐 언제 팔아야 될지 잘 모르시겠는 분들은 이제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도지코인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진짜 본격적인 폭등 시작까지 얼마 안 남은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자, 반드시 이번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자, 1시간 봉 차트입니다. 좀 단기로 빨리 먹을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좀 짧은 스케일로 좀 보도록 하겠고요. 자, 우선 지난주 자, 6월 6일 현충일이죠. 이때 저점을 기준으로 꾸준하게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도 익숙한 패턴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바로 상승 채널이죠. 다들 익숙하실 텐데요. 자, 이 패턴은 이 저점이나 혹은 이제 고점끼리 연결된 두 개의 추세선이 서로 평행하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각각 지지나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채널 하단부에서 매수하고 상단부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전략으로 단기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고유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도지코인 지금의 가격대는 어디에 위치해 있나요? 바로 채널 하단부에 근접해 있죠. 또한 이 자리는 정확히 260원 부근 주요 지지대와 맞물려 있을 뿐만 아니라 가장 최근에 골든 크로스까지 나왔던 이 주황색 121선과 파랑색 200일 장기 이평선의 지지도 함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난 채널 흐름과 이평선 그리고 매물대 지지까지 고려를 해볼 때 현재 채널 하단부에 위치한 이상 이 채널의 특징에 맞게 추세를 쭉 이어가며 다음 저항대인 300원 초반대까지 one-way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현재가 기준으로 보더라도 15%가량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의 도지코인은 단기적으로 볼 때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 되는 거죠. 자, 바로 이런 식으로 상승 단서만을 찾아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고 있고 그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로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 물론 저도 사람입니다. 잡자마자 오르는 코인을 100% 채울 수는 없어요. 다만 결국에는 남들처럼 물리지 않고 수익으로 연결하고 있다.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제가 실제로 투자하는 코인들을 정보방에서 직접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지 여러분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100% 완벽하게 무료예요. 또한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시는 영상은요, 실시간 대응이 좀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고 무작정 혼자 따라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100% 무료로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실시간으로다가 매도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이런 수익 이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도지코인으로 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